복소수는 실수와 허수를 모두 포함하는 넓은 개념이죠. 이 복소수를 제곱했을 때의 모양들을 살펴보면 이렇게 순허수가 아닌 허수는 제곱해도 여전히 허수예요. 순허수인 친구들은 제곱하면 음의 실수가 되고요. 실수인 친구들은 제곱했을 때 실수가 되죠. 특히 양의 실수든지 음의 실수든지 제곱하면 항상 다 양수가 돼요. 그런데 0의 제곱은 어떻죠? 네, 실수 중에 0은 제곱했을 때 0이 돼요. 그러니까 모든 실수의 제곱했을 때의 결과는 0 이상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럼 제곱했을 때 양의 실수가 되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네. 제곱해서 음의 실수인 건 안 되고 제곱해서 양수인 것은 0 제외한 실수면 되겠죠? Z는 0이 아닌 실수구나. 그러면 실수 부분은 존재하면서 0은 아니어야 되고 허수 부분은 사라져야겠군요. Z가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정리가 안 돼 있네요. 그럼 괄호를 두 개 크게 하고 전개했을 때 I 있는 건 뒤에 괄호에 넣을게요. 전개 A 4A 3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5A A제곱. 실수 부분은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12고 허수 부분은 2차식이네요. 제곱해서 양의 실수가 되려면 허수 부분은 0이고 실수 부분은 0이 돼서는 안 되겠죠. 0 아닌 실수. 그러면 허수 부분이 0이 되는 2차식 풀면 a는 마이너스 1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3인데 0이 아닌 실수가 되려면 a는 마이너스 3이 되면 안 돼요. 그러면 이 두 개 중에 마이너스 1을 골라줘야 되겠네요. 실수 a 값은 마이너스 1.